근데 그 가족 자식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점사 보러 가면 대부분 가족 점사를 보잖아. 개인적인 뭐 시집 안 간 사람들은 뭐, 뭐 궁합을 본다거나 나름대로 뭐 사업운, 금전운 뭐 여러 가지 보는데 뭐 가족들 막 이렇게 어, 좀 전에 뭐라 그랬어요?
가족, 자식 위험하다고.
아, 위험하다고?
네.
음, 난 또 그거 뺑깡 또 엉뚱하게 들었네. 그 가족 자식 위험한 건 위험하다고 얘기해줘야지. 음, 근데 이제 문제는 가족 자식 그 제가 보니까 그 뜻은 아닌 것 같고, 가족 자식 위험하다고 뭐 조금 뭐 어 본의 아니게 뭐 무당들이 말 함부로 해갖고 낭패 본 그런 케이스를 질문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막 사람들이 상담하면서 뭐 이, 지금 이십 년이 넘었으면 무당들 어, 레파토리라든가 또 손님들이 어, 근심 걱정 갖는 게 뭔지 다 알죠. 근데 요즘 이제 유튜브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이제 많이 어, 성형 이게 많이 이렇게 활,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너무 놀래갖고, 선생님 저희 남편이 어, 죽을 사주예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너무 난감한 거야. 아니 사주를 딱 보고 이 사람이 죽을지 안 죽을지는, 응? 물론 이제 알지. 왜 어떻게 하냐면 벌써 이렇게 뭐 표시를 준다거나 뭐 하거나 어떤 신령님께서 이제 그런 걸 하신단 말이야. 주실 때. 근데 그게 그 극히 드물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십 년 넘게 내가 상담을 해봤지만 이십 년 넘게 아, 이 사람 할아버지가 이 사람이 좀 위태롭다 이런 거는 손가락 안에 들어요. 손가락 안에 들지. 그거를 그렇다 해서 남발하듯이 뭐, 뭐 자식이 잘못돼 뭐가 잘못돼, 아유 그거는 그건 아니에요. 아무리 무당이라도 무당이 뭐 예를 들어서 무당이 뭐 무당이지 점 보고 문복하는 것이지, 무당이 사람 죽은 중, 중, 뭐 생과사를 어떻게 그걸 갖다가 자기네가 자신해. 예를 들어서 뭐 건강이 안 좋아서 내가 뭐 간암 말기야. 근데 의사는 할 수 있어. 어, 시한부 인생, 어, 시한부 선고, 어, 삼 개월밖에 못 남았습니다. 삼 개월 남았으니 가족들이 좀 최선을 다해서 어, 좀 해주세요. 어, 뭐 남은, 응? 시간까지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어떻게 하다가 뭐, 어, 조금 더 삼 개월에서 벗어나서 더 몇 개월에 더 살든 아니면 뭐, 어, 자연 치유를 하든 뭐 등등 티비에도 나오고 그렇게 별개 좀 해서 어, 남다르게 치료해서 더 오래 살거나 완치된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운명대로 또 그 사람이 진짜 의사의 그 시한부 선고대로 또 한 몇 개월 살다 돌아가셔요. 아, 그런 경우는 의사가 어, 얘기할 수 있어요. 그건 정해진 거잖아. 근데 무당이 어, 이 운명, 이 생가사를 갖다가 결정해서 신랑이 죽는다? 자식이 죽는다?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상담한 사람들 사례를 보면 요 전에도 어, 지방에서 오신 분이 자식이 안 좋다고 하니까, 자식이 죽는다고 하니까 그나마 그 아들 하나인데 이 여자분이 육 년을 다닌, 육 년을 다닌 곳이 있어. 근데 참 했던 문제는 이 여자분이 육 년을 어, 다녔는데 뭐 그냥 열심히 다니기만 했으면 모를까. 이 여자분이 언니야, 장녀야. 장녀다 보니까 이제 어, 동생한테도 어, 내가 요런 이러한 곳을 다녀. 열심히 기도하고 그러니까 뭐 자식 괜찮다고 하면 내가 뭘 못하겠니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여동생도 또 자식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점사를 보러 갔을 거 아니에요. 점사 보러 가니까 또 역시 또 너네 집안에는 신의 어떤 이런 거도 많고 뭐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게 자식들한테 좀 많이 여파가 간다. 그러니까 이 동생도 또 괜히 또 들으니까 찝찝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가 또 어, 친정 엄마 나이가 지금 드셨지. 친정 엄마까지 또 거기 합세를 했네. 그래서 점사를 보니까 아, 집안 자체가 이렇게 어, 신가물이 많고 조상의 가물이 많으니 평생 기도를 하고 살면 아이들한테 위험한 요소가 안 생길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인데 우연하게 계기로 돼서 그 무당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아휴, 옥수그릇, 촛대, 향로 요렇게 해놓고 맨날 물 떠놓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그냥 그 기도하는 그 금액이 아, 영신암이 알려주지 않았습니까? 어, 일반인도 물 한 잔 떠놓고 기도할 수 있다. 근데 영신암이 뭐라 그랬습니까? 초나 향이나 키지 말고 물 떠놓고 기도를 갖다가 한 가지만 기도를 하고 나서 매일매일 시간 정해져 있지 않아요. 어떤 위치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편안하게 내 마음이 편해야 엔돌핀도 생성이 되는 거예요. 땅의 기운과 우주의 기운이 있죠. 사람이 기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간절히 원하는 한 가지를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를 하면 그게 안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어떤 물에도 파장이 있고 기가 있어요. 기운이. 그러다 보면 땅의 기운, 우주의 기운, 어? 사람이 기둥이 돼서 물에 어떤 이런 기운이 있어서 간절히 기도를 하면 어, 염력이라는 게 꼭 무당한테만 나타나는 건 아니거든요. 일반인한테도 나타나요. 그러다 보면 정말로 내가 간절하게 한 가지만 하면 그 기도가 이루어져요. 영신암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 어, 그러니까 기도하듯이 저 또한 제 개인적으로 우리 아들이라든가 딸이라든가 또 부모님 어, 건강이라든가 등등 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도 여러 번 해서 내가 어, 저 집을 만약에 사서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뭘 하고 싶다라고 해서 어, 정말로 경매에 낙찰도 되고 여러 가지로 제가 어, 저도 많이 이룬 기도법이기 때문에 그 기도법을 참고를 하셨으면 그분은 정말 그런 일 육 년 동안이란 세월을 안 당했겠지. 근데 이제 그분이 어, 그 기도법이 십 개월 전에 작년에 나온 십일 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못 본 거야. 근데 요 근래에 이제 보게 됐나 봐. 근데 이 사람은 점사를 보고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당장에 자기네 집에 있는 촛대하고 옥수그릇하고 향로하고 이런 거를 참 왜 그러십니까? 그거를 일반인이 어떻게 치워요? 그, 그것 좀, 좀 치워달랬더니 그거 치면 함부로 치우면 안 된다고. 그러면 아들이 또 위험하다고? 이 여자분이 육 년 동안 그 집에 다니면서 나간 금전이 돈이 오천이 넘어요. 근데 이 여자분만 그랬으면 아마 영신암이 뚜껑 좀 덜 열렸을 텐데 여자분만 그런 게 아니라 여자분이 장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 여자분 동생도 가서 또 그 집에서 또 어 근데 여자분 동생한테는 그 여자분 동생한테는 돈을 좀 적게 받았다더만. 왜냐면 여자분이 좀 심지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한 몇백 받았대. 그래도 그 여자분은 계속해서 옥수 올리고 그래야만 되는 줄 알고 그 무당이 말 한마디 내뱉은 그 한마디로 인해서 내 자식이 건강하고 신랑이 괜찮다고 하면 부모가 엄마가 모정이 있고 내 남편과 내 자식인데 어? 기도 그거 물 떠놓고 매일매일 물 옥수 올리고 기도 그거 못 하겠어요? 과일도 올리고 그런 거 못 하겠어요? 저 같아도 해요. 그게 맞다면. 정말 그 사람은 그렇게 했고, 근데 문제는 부모님, 부모님들은 또 이 여동생보단 돈을 더 받으셨지만 어 하여튼 수백만 원. 그 부모님도 또 그거를 또 옥수하고 또 촛대하고 향로하고 있으면서 그냥 우리 자식들 잘 되게 어 우리 신랑 건강하게 또 옥수 발언을 또 하셨어요. 문제는 장녀, 물론 이제 시집장가들 시집장가들 다 갔죠. 장녀는 자기 아들 죽는다고 하니까 했다고 칩시다. 차녀는 또 자기 신랑이고 또 딸이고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각각 가정들을 위해서 이거를 했잖아요. 아, 문제는 엄마잖아요. 엄마, 친정엄마. 친정엄마는 내 자식이에요. 그럼 이 집 장녀, 차녀. 제가 예전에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무당의 말은 잘 들어보면 답이 보입니다. 왜? 그 말이요. 딱 들어보고 팩트만 딱 생각하니까 아, 그런가 보다. 아이가 위험해. 아이가 죽어. 아이 잘못될 수 있어. 신랑 사고 생겨. 왜 그 말만 신경 쓰세요? 그 말 삑 아닙니다. X. 그 말만 신경 쓰니까 자세히 들어보면 나와. 그러면 그 장녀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엄마가 하시면 되는 거잖아. 엄마가 옥수 발언하고 그 말이 정말이라면 엄마가 옥수 발언하고 향 키고 초 키고, 왜? 장녀, 차녀 엄마한테는 자식이에요. 포함이 되죠? 그럼 얘네들 잘 되게 기도하면 어? 됐잖아요. 그죠? 또한 우리 이제 나이 드셨으니까 신랑 어, 노인대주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장녀가 첫 번째 거기로 갔잖아. 기천만 원 달린. 이 장녀가 자기 부모님도 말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그 부모님도 잘 되게 이 여자분이 기도 안 했을까요? 이 여자분은요, 참 사람이 착합디다. 웃긴 게 거기가 대전에 디귿자 들어가는 남자 박수예요. 어. 참, 아, 이럴 때는 진짜 대전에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아시는 분은 태국도령님밖에 없는데 정말 내가 순간에 태국도령님한테 전화해서 그 디귿자 들어가는 곳, 어, 좀 거기 좀, 좀 남발 좀 해주십사 부탁 좀 드리고 싶었어. 왜? 동, 뭐, 거저기 무슨 뭐, 뭐라는데 그 사람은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도 아니래. 근데 툭하면 등도 뭐 그렇게 많이 달렸는데 사람들이 이 여자분 착한 게 세상에 그 박수를 갖다가 아이고 손님 많게 해주세요. 어, 여기 손님 끊이지 않게 해주세요. 그것도 또 기도를 했대네. 왜? 남들도 기도하면 자기도 어, 좋을까봐. 그리고 일단은 자기한테 어, 그렇게 방법을 알려주신 귀한 분이니까. 어, 처음에는 이렇게 고마운 분이 어디 있나 싶어갖고 그쪽 손님들도 기도하고 우리 부모님도 기도하고 그러다가 여동생이 언니 어딜 그렇게 다녀? 그러더니 어 나 이런 데 다녀. 그래서 여동생도 당해. 엄마가 니들은 어디 가니? 엄마도 당해. 근데 팩트는 언니가 처음에 기천을 들여서 계속해서 때마다 아니 그 촛대하고 향로 묻혀주는데 돈이 왜 그렇게 많이 들어갑니까? 어? 때 되면 아 그러면은 보, 보세요. 기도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사람 이건 제가 시리즈로 할 거예요. 이 사람이 기도를 처음에 촛대하고 향로하고 하면 다 무슨 소원도 이루어지고 안 죽고 자식도 괜찮고 했잖아요. 부모님도 괜찮고. 그랬으면 이 사람이 스스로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그 무당은 그 뒤로 사월 초파일이며 어, 방생이며 어, 산기도며 때마다 홍수맥이며 뭔 기도며 뭔 기도며 뭔 기도며 해갖고 어? 육 년 동안 육천만 원 정도면 좋게 일 년에 천만 원씩은 해드셨는 건데 일 년에 천만 원씩은 굿이야 굿. 그런데 일 년에 천만 원 정도의 기도비며 뭐가 왜 나가지? 어, 당신이 괜찮다고 이 사람한테 스스로 이러면 내 자식도 편안하고 다 괜찮다 그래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잖아. 그래서 이 사람은 정말 감사하고 고마운 분이라 당신들 손님들 등 쳐다보면서 손님 많게 해달라고 기도해주고 어, 자진심부름 다 했지. 음. 너무 이거 어불성설이지 않습니까? 어? 기도하면 다 끝났는데 그 기도비는 왜 당신이 때마다가 이 사람이 기도할 수 있게 방법을 알려줘 놓고 이 사람이 초 켜고 향 켜고 옥수 올리고 기도하는데 그래야 편안하다며. 그런데 왜 매년 매년 일 년에 어? 육 년 동안 돈 천만 원, 육천만 원이란 돈을 갖다가 해잡습니까? 그게 어불성설이지. 근데 이제 지나고 보니까 앞만 봐도 나아지는 게 없고 이 여자가 그 돈을 갖다가 신랑 몰래 음, 해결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참 제가요 사정을 들어보니까 너무 딱해서요. 이분들 촛대, 향로, 옥수그릇 전부 다 새 집인데 엄마, 큰딸, 작은딸 이 세 가정에 그거를 다 이제 어, 치워드렸어요. 치워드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꿈을 꾸니까 어, 편안해졌겠죠. 신랑분도 만났어요. 그분. 그분한테 그랬어요. 제가. 와이프가 돈, 어, 돈은 벌면 됩니다. 가족이 우선이니까 제가 열심히 어, 다른 건 못 해드리겠지만 산에 가끔 한 번씩 갈 때는 초를 켜서 내가 기도를 해드릴 테니까 집에 있는 부적이 그렇게 싫었대요. 신랑분이. 베개 속에 있는 부적이고 뭐고 그렇게 싫었대요. 제가 다 없애라 그랬어요. 다 없애고 뭐 촛대고 향로고 단을 만들어 놨던 거 다 있잖아요. 그거를 생전가의 집안일을 잘 안 도와주는 신랑이 큰딸하고 손수 재활용품에 갖다 버리고 신이 났대띠다. 어, 부적이고 뭐고 다 치우니까. 그리고 나서부터 이 여자분도 꿈 좋은 거 꾸고 마음이 편안하고 잠 못 잤던 거. 그것만으로도 제가 한 거 없어요. 촛대하고 옥수그릇하고 그거 다 치워드린 것 외에는. 그런데 일단은 자유로워졌잖아요. 그런 거로부터. 그러니 마음이 얼마나 편안합니까? 그러니 집안에 웃음이 필 수밖에. 신랑분한테 그랬어요. 돈은 벌면 되는 거니까 가정이 우선이지 않습니까? 와이프가 신랑하고 자식 죽는다고 하니까 그렇게 많은 그 기천만 원을 어, 날렸지만 지금부터라도 가족이 두루두루 행복하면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신랑분이 어, 수원까지 이제 저를 청주에서 세종시에서 어, 여기까지 태워다 주셨는데 같이 식사도 했는데 이제 신랑분이 그 뒤로 많이 조금 자상해지고 다르게 좀 하시나 봐요. 해서 가끔 전화 통화하고 근데 그 여자분은 막 전화질을 막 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내가 궁금해서 어떻게 됐나 노파심에 어, 안부 가끔 전화 그러면 아직까지 이놈의 톡은 이렇게 많이 와. 별탈 없이 잘 지내고 계시니까 저 또한 흐뭇하고요. 이렇듯 기도는요. 향을 켜거나 일반인이 초를 켜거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보세요. 일단 그런 거 치우니까 일단은 신랑도 부적도 다 치우고 하니까 마음이 편안하니까 집안에 웃음꽃이 피죠? 마음인 거예요. 모든 근본은 마음인 거예요. 어찌되었든 저는 그렇습니다. 무당의 말 한마디가 정말 어느 가정을 파탄내기도 해요. 제발 책임감 있게 점사를 보시고 생명 가지고 제발 함부로도 점사 남발하지 마세요. 그러다 정말 당신, 당신네 무당님네 가족이 죽습니다. 왜? 죽어 죽어 그리고 옷간에 벌었잖아. 그 돈은 남의 돈이잖아. 남의 재물이잖아. 남의 재물을 탐냈잖아요, 본인이. 신령님이 말씀 안 하십니까? 남의 재물을 갖다 함부로 어? 탐하라고 했습니까? 기륭사만 무작위 오네 이거. 기륭사만 얘기해서 조언을 주는 게 무당의 무꿀이지. 정말 위험하거나 그럴 때만 나서주는 거지. 어찌하여 갖다 생명을 담보로 어? 사람을 갖다가 그 겁박하고 겁주고 해서 남이 한 가정을 갖다가 기천만 원에 세 가정을 갖다가 어? 그 아버지 노인기주 치매 와갖고 병원에 요양원에 입원했어요. 그 엄마 맨날 거기 왔다 갔다 하십니다. 그 차녀는요, 지금도 그 현실이 믿기지가 않아갖고요, 매일매일 옥수를 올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거야. 그랬다고 저하고 막 점사를 보러 오신 분은 아니니까 저하고 통화를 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라고 백날 첫날 제가 하면 뭐합니까? 당신이 그렇게 습을 들여놔갖고 맨날 옥수 올리던 그게 남아있지. 그래서 제가요 기도 받지도 않았는데 뭘 기도하는지 아십니까? 그 차녀, 장녀 그분은 저한테 점을 보셨으니까 얘기라도 듣고 해결을 해, 한 케이스니까. 근데 그 차녀분은 저한테 점 본 거 아니잖아요. 저 그 사람 위해서 맨날 기도해요. 잊어버리라고. 어, 당신 무당감 아니고 무, 무당도 아니잖아. 얘 안 죽습니다. 제가 맨날 맨날 기도해요. 거기서 벗어나라고. 자, 이렇듯 마음 편안해야 가정에 평화 도는 거예요. 무당, 당신 그렇게 얘기한 디귿자 대전에 남자 박수. 에이구, 내가 단언컨대 당신은 진짜 천벌은 뭐 하늘에서 내리겠지만 인간적인 벌로 당신 남의 돈 재물 탐냈잖아. 그 돈만큼 나가야 되고 그 돈만큼 당신도 고통을 받아봐야 돼. 정말 고통 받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는요, 이거는 번외인데요. 어, 이거는요, 저기 미국의 김효종 씨가 제가 화장, 화장을 빨간 루즈를 잘 안 발라요. 근데 그 변색되는 루즈래요. 이렇게 바르면 빨간, 이렇게. 그래서 요게 새빨갛게 변색될까봐 하여튼 또 다른 색깔이 있길래 그 색깔 발랐더니 빨간해요. 그리고 이 풀 메이크업 이 얼굴에 다 이 뺑기 칠한 거는요, 김효종 씨가 <laughs> 화장품을 크리스마스 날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그게 늦게 도착해서 그저께, 오늘 찍는 날이 십팔 일이에요. 그저께 도착해서 오늘 마침 유튜브 찍는 날이라 제가 이렇게 조금 폼 내봤고 좀 있으면 옷을 갈아입어요. 예, 이거를 어, 주셔갖고 영상에서라도 이 얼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옷 입고 영상 찍은 거예요. 제가 바빠서 페이스톡을 좀, 어, 좀 해드려야 되는데 절 굉장히 무지하게 보고 싶어 하셔요. 근데 제가 좀 짬이 안 나고 시간이 안 나고 지금은 정초라 삼재 풀고 홍수매기하고 삼기도 가고 또 택갱이들 방학이라 이것저것 막 상담해. 어, 하여튼 효정씨 이 옷 이쁘게 입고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어요. 그리고 화장도 효정씨가 주신 걸로 해봤어요. 하여튼 어, 감사하고요. 하여튼 너무 이런 거 보내주면 부담스럽습니다. 여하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